처음엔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했어. 근데 갈수록 안 맞는 게 나온다?
그러니까 이게 숨겼던 거야. 본성을 숨겼던 거야.
본성.
그러니까 지금 내가 남편이 너무 안 씻어서 화가 난단 말이야. 짜증이 나고.
나도.
그러지. 조리원에 있을 때 남편이 나 연애 때 보냈던 메일을 보게 된 거야.
어.
우리는 이제 옛날에, 옛날부터 만났으니까 메일이 있더라고요. 그 메일을 봤는데 자기 그 떼낀 손톱으로 까준 새우 너무 맛있었어. 막 이런 게 내가, 내가 그런 거 보낸 것도 있고.
어머.
그러니까 그때도 더러웠던 거야.
그때 몰랐다가, 그때 몰랐다가 지금 보이는 거예요.
어, 깨달으면 어렵겠네. 그래, 맞아. 이 사람은, 어, 이 사람은 계속 더러웠어. 그래, 뭐.
그래서 막, 아우, 옛날에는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내 사랑 알라뷰빵 막 이랬었어.
맞아, 맞아.
근데 지금은 내 핸드폰에 뭐라 저장된 줄 알아? 지금은 내 핸드폰에 뭐라 저장된 줄 알아?
뭐야, 뭐야?
뭐예요?
몰라. 천벌. 몰라. 천벌.
센데? 어, 세. 어, 센데? 어, 세.
천벌 받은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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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.
자기한테 천벌을 내.
어, 어, 어.
하늘이, 하늘이 내게 준 벌. 어, 하늘이 나한테 이런, 어, 벌을 주는구나 하고 천벌로 됐는데 원래 그 전에는 만병의 근원이었고.
내게 준 벌, 벌을 줬구나. 만병의 근원.
내가 아픈 거는, 내가 아픈 건 다 그 사람 때문인 것 같아.
웃기다. 아, 웃기다.
만병의 근원도 너무 독하다.
그 전에는 그냥 으. 그냥 바로 으.
아, 웃겨. 아, 천벌이래.
점점 세지네. 의에서 천벌까지 간 거 아니야.
아니, 그래서 천벌은 이제, 어, 자기 성찰로 가는 거지.
아, 천벌 너무. 그치.
그렇죠, 그렇죠.
그 사람을 원망하다가,
깨달음이죠.
아, 이제 그러니까
어.
그래, 어,
넘은 거예요, 이제.
어,
어, 그러네, 그러네.
예, 예.
깨달음이야, 그건.
아.
네. 심지어 씨의, 여기가 지금 아기가 지금 세 살 터울이랬잖아요.
네네네.
그럼 테리랑 이제 그러면 아기 이제 태어나면 세 살 터울이 되네요.
둘째도, 예, 저도 딱 세 살 터울.
세 살 터울.
네.
세 살 터울이 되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출산을 하고 산모가 완전히 회복되는 기간이 삼 년이라고 하더라고요.
몸을 좀 더.
네, 그래서 삼 년 있다 봅시다 했는데 저희도 딱 삼 년 있다가 보게 되고 그렇더라고요.
어.
근데 원래 또 한 명 키우는 거랑 두 명 키우는 건 또 완전 다르잖아요. 어떻게 아이 둘 육아 세계로 갈 준비가 되셨습니까?
아, 근데 어때요?
각오하셔야 돼요. 각오하셔야 돼요. 제가 하나 키울 때, 이게 첫째만 키울 때는 물론 힘들고 그런데 너무 같이 하면서 너무 기뻤어요. 즐겁게 했는데 둘 키우면서는 너무 힘들어요. 진짜 힘들다라는 얘기를 입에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.
어, 근데 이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.
어, 이효리 씨 힘들었어요?
어떡해?
힘들지?
둘째는 너무, 둘은 완전 달라요. 저는 진짜.
그래요? 어떡하지?
두 배로 힘든 게 아니라 여덟 배 정도 힘들어요.
아, 왜 덥죠?
어떡해! 어떡해!
다음 달에 나오는데.
아니,
어떡해!
알고 있어야죠.
아니, 왜냐면 이제 애를 이제 둘이니까.
<laughs>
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우리 저기 완이가 많이 이제 좀 뭐 늘었고, 육아 스킬도 늘었고, 워낙 또 잘하는 사람이니까.
네. 잘해야 됩니다. 예.
근데
네.
음.
우리 저 지혜 씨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십이월 달에 이제 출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저희 이제 스튜디오 녹화 마지막인데,
네, 네, 이제.
아이고.
아이 낳는 거 뭐 이런 것도 저희가 뭐 방송으로 좀 한번 뭐 담는 건가? 어떻게 되는 건가요?
뭐 이제 뭐, 뭐 저는 뭐 모든 걸 내드립니다. <laughs> 원하신다면 약간은 내드릴게요. 약간만 내드릴게요.